쌍바닥이 발생했죠. 쌍바닥이 발생했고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눌림에 매수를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계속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들어갔는데 이게 웬걸 계속 떨어집니다. 끝도 없이 계속 떨어지죠. 쌍바닥을 확인하니까 하락 추세를 오히려 시작을 해버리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미 매매를 하시면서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혹시 해결책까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내가 해봤는데 그거 안 되더라, 그러니까 쓰지 말자 라고 결론 내리지는 않으셨나요? 이 영상에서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손실 보는 횟수는 줄어들고 수익 보는 횟수는 2배 이상 늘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 개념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죠. 일단 저점이 2개 이렇게 형성되면은 이게 쌍바닥이고, 고점이 2개가 형성되면은 이게 쌍봉입니다. 이게 영어로는 swing low, swing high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냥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저점이 2개가 형성되면은 쌍바닥, 고점이 2개가 형성되면은 쌍봉이다.